살 옆구리살 쉽게 빼기 운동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루틴은 땅끄와 오드리가 직접 엄선한 옆구리와 허리 라인을 다듬는 데에 매우 효과적인 다섯 가지 동작으로 구성을 하였으며 모든 동작은 육십 초씩 한 세트를 진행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날씬 허리! 네, 첫 번째 동작은 슬라이드 터치입니다. 편하게 어깨 넓이 정도로 발을 벌려서 서주신 후에 양손은 계란 찌듯이 허벅지 위에 올려주시고 왼쪽부터 상체를 기울여줍니다. 하나, 좋아요. 그 다음에 둘, 좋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천천히 하셔도 돼요. 자극 느끼면서 하나, 갑니다. 둘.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골반이 고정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좋아요. 이렇게 갑니다. 오른쪽, 그 다음에 왼쪽. 좀 더 빨리 가볼까요?
아, 네.
네, 갑니다. 오른쪽. 자극 느끼시면서 하셔야 돼요. 이렇게 상체를 기울이는 동작에서 옆구리 근육이 이완되고 수축되는 거를 잘 느껴보세요.
네.
처음에는 자극이 잘 안 올 수도 있는데 계속 하다 보면은 자극도 선명해지고 유연성도 늘어나면서 효과가 좋아집니다. 네, 갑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속도 빠르게 살짝 살짝 이렇게 자기 유연성에 맞게 하셔야 돼요.
네.
아우, 좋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약간 이렇게 옆구리를 풀어주는 그런 스트레칭 겸 운동이었어요.
네.
네, 두 번째 동작은 롤리폴리 갑니다. 양 다리를 어깨 넓이 일 점 오 배 정도 벌려주시고 무릎을 살짝 굽혀주세요. 어, 양손을 머리 뒤에 올려주시고 왼쪽부터 갑니다. 하나, 기울여주시고 가운데 오른쪽 둘. 좋아요. 갑니다. 하나, 그 다음에 둘. 이것도 마찬가지로 골반이 고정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골반 고정.
좋아요. <laughs> 이렇게 골반 고정된 상태에서 좌우로 상체만 롤리폴리가 오뚜기라는 뜻이에요.
네.
네, 오뚜기처럼 좌우로 네, 왔다 갔다 <laughs> 왔다 네, 갔다 이렇게 자극 느끼시면서 네, 너무 빠르게만 하실 필요는 없고 자극이 오는 선에서 이렇게 리듬감 있게 좀 하셔도 됩니다.
왔다. 왔다. 네. 네. 네.
네, 이렇게 가볍게 왼쪽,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laughs> 네.
<laughs> 아주 좋아요. 잘하고 계십니다. 네. 세 번째 동작은 사이드 봄입니다. 말 그대로 옆구리 터지는 운동. <laughs> 갑니다. 양쪽 손을 머리 뒤에 올려주시고 왼쪽부터 하나 갑니다. 오른쪽 둘, 좋아요. 왼쪽 하나, 오른쪽 둘. 상체를 이렇게 기울여 주시는 게 중요해요.
네.
상체 중요합니다. 이렇게 기울여 주시면서 팔과 다리 동작 해주시다 보면은 자극이 옵니다. 옆구리에.
네.
여기 자극 오고 여기 자극 옵니다.
네.
네. 이렇게 옆구리에. 옆구리 살이 그냥 막 탈탈 털리는 느낌이 들어요.
네.
이거.
옆구리 터지는 운동.
네, 옆구리 터지는 운동이기 때문에 옆터.
옆터.
<laughs> 네, 구호 외치세요, 여러분들.
옆터.
옆터.
옆.
옆터. <laughs> 좋아요. 이렇게 최대한 자극 잘 느끼시면서 동작만 막 빠르게 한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네.
천천히 하셔도 되고 자극이 더 중요합니다.
네.
옆구리에 최대한 자기 유연성에 맞게 이렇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해주세요.
네. 옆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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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좋아요. 짝짝.
네.
네 번째 동작은 와이드 서클입니다. 어깨 넓이 일 점 오 배 정도 벌려주시고 살짝 무릎 굽혀주세요. 그 상태에서 옆으로 나란히 갑니다. 왼쪽부터 큰 원을 그리면서 하나. 좋아요. 다시 오른쪽, 가운데, 왼쪽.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기 유연성에 맞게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너무 과하게 허리를 옆으로 꺾으면 안 좋습니다.
네.
이렇게 자기 유연성과 몸 상태에 맞게 좌우로 자극을 느끼면서 중요한 거는 하체가 골반을 고정시켜줘야 돼요.
네.
이렇게 단단하게 골반이 고정되어 있어야 됩니다.
네. 네.
이렇게 가볍게 하나, 둘. 좋아요. 자극을 느끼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냥 동작만 바람개비처럼 막 <laughs> 빠르게, 막 빠르게 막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그러면은 허리에 부담되고 자극도 잘 안 옵니다.
네. 네.
자극 잘 느끼면서 근육을 이완시켰다가 수축시켰다가 이완 수축, 이완 수축, <laughs> 이완 수축 이렇게.
네. 네.
어, 말도 꼬이네요.
어.
<laughs> 네, 좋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 운동은 튜브방입니다. 튜브 여러분들 뒷구리살.
아.
네, 터트리러 갑시다.
네, 갑시다.
갑니다. 머리 위에 손 올려주시고 갑니다. 이렇게 뒤로 하는 거예요. 사선으로 갑니다. 왼쪽부터 하나, 오른쪽 둘 갑니다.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둘, 뒤쪽 사십오 도 사선으로 팔과 다리를 뻗어주세요.
네.
네, 그 과정에서 튜브살이라고 부르는 뒷구리살 있죠?
네.
네, 뒷구리살 정말 잘 안 빠지는데 이 튜브방 운동으로 정말 폭발시킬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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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구리 터지는 운동.
뒤터.
네, 가볍게 이렇게 뒤로 살짝살짝. 중요한 거는 너무 빠르게 하실 필요도 없고 천천히 자극 느끼면서 자기의 유연성에 맞게 해주세요.
네.
네, 이렇게.
엉덩이도 어때요?
네. 이거는 다리 들어주는 동작에서 힙업에도 정말 좋습니다.
네.
네, 엉뽕 장착하고 싶으신 분들 손.
저요.
네, 저요, 저요. <laughs> 한 번 더. 네.
네.
여기까지고 이제 저희가 옆구리와 허리를 풀어주는 동작 스트레칭을 알려드릴게요.
네.
양손을 깍지 껴주시고 위로 쫙 뻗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왼쪽부터 기울여줍니다. 하나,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내쉬면서 후, 한 번 더 가운데로
아니,
셋,
오른쪽으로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내쉬면서 후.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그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갈까요? 삼백육십 도 아래에서부터 갑니다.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내쉬면서 후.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반대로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우, 허리가 막 시원한데요? 네, 위로 그리고 쭉 키가 커진다는 느낌으로. 아, 키 커지고 싶어요. <laughs> 쭉, 네, 저도요. 전 간절합니다. 그 다음에 앞으로 이렇게 쭉 등을 뽑아준다는 느낌으로, 팔을 뽑아주는 느낌으로 등을 밀고 쭉 해주세요. 보이시죠?
네.
됐습니다. 후, 어, 시원해.
아.
여기 허리랑 옆구리, 뒷구리가 다 풀리는 느낌이 들 거예요.
네.
네, 좋습니다. <laughs> 끝낼게요.
네.
그럼 여기까지 함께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댓글창은 여러분들의 공간이니 운동 함께 하시면서 편하게 후기나 댓글 남겨주시면 땅끄와 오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리는 날씬 허리.
날씬 허리!
있으니까 네. 최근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 것 같아요. 우리